안녕하세요. 보컬 배움터 오늘 강의의 주제는 공기 반, 소리 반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먼저 공기 반, 소리 반에 대한 이번 강의는 지극히 개인적인 해석을 토대로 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공기 반, 소리 반이란 유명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박진영님이 심사를 하실 때 강조를 많이 하셔서 유명해진 심사 멘트입니다. 자, 그럼 박진영님은 왜 노래를 할 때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노래해야 한다고 하셨을까요? 개인적인 해석으로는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노래하라는 것은 두 가지 정도의 뜻으로 해석해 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호흡 운동에 의한 좋은 소리. 성대가 떨리며 소리가 나기 위해서는 호흡이 성대를 지나가야 성대가 움직이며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어, 헌데 이 호흡 운동을 염두하지 않고 소리를 내게 되면 목을 조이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박진영님 심사평 중에 저음에서는 편안한데 고음에서는 공기가 없어지고 목을 죄며 소리를 낸다는 멘트가 있습니다. 어, 이 말인 즉 고음에서는 호흡 운동이 올바르지 않아 목을 죄서 소리를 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올바른 호흡 운동에 관해서는 제 강의 영상 중 호흡 운동에 대한 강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대는 인위적으로 붙이지 마라. 이런 식으로 성대를 붙여 호흡 압력을 상승시키거나 호흡량을 아끼는 행위를 지양하지 말라는 해석입니다. 공기 반 소리 반이란 말 그대로 소리 자체에 말할 때처럼 공기나 호흡이 실리면서 편안한 소리 톤을 지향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근데 저희는 말을 할 때 이런 식의 인위적인 성대 붙이기를 하지는 않죠. 이런 식으로 성대를 힘을 줘 딱 붙여버리면 성문, 즉 성대가 좁아져 호흡이 적게 빠져나와 소리에 호흡이 없고 타이트한 소리가 됩니다. 즉 이런 식으로 인위적이게 성대를 붙여버리지 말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성대는 인위적으로 붙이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성대를 붙이는 이유는 앞에 말했듯이 호흡의 압력 상승과 호흡 배출량 조절 두 가지 정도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을 따로 성대를 붙이지 않아도 충분히 해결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오히려 이 붙이는 행위는 목에 힘이 들어가게 돼 편안하고 좋은 소리의 범주 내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성대를 붙이는 두 가지 이유를 성대를 붙이지 않고 어떻게 해결할 거냐 라고 물으신다면 이렇게 답할 수 있겠네요. 먼저 호흡의 압력은 저희가 말할 때 혹은 소리를 낼 때 성대를 따로 붙이지 않아도 성문은 자연스럽게 더 좁아지고 붙게 되는데, 이때 올바른 호흡 운동만 있다면 충분히 노래할 때 필요한 호흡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오히려 성대 붙이기보다는 성대 텐션감, 즉 성대 당기기가 더 중요하며, 성대를 당기면 성대 붙이기는 저절로 같이 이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호흡 배출량 조절은 성문을 힘줘 닫기보다는 내가 사용하는 호흡량 조절을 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어, 호수를 매달은 수도꼭지가 있다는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은 물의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호수 입구를 세게 누르시겠습니까? 아니면 수도꼭지 손잡이를 돌려 물이 적게 나오시게 하시겠습니까? 근본적인 호흡 배출량 조절을 하는 훈련을 해야지 성문을 힘줘서 막아 호흡 배출량 조절을 줄이는 것, 이건 개인적으로 결과적인 소리가 좀 더 편안하고 좋은 소리를 방해하게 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공기 반 소리 반에 대한 해석을 해보았는데요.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를 바탕으로 박진영님의 심사 멘트를 해석해 본 거니 이 영상의 해석이 정답이다 라고 생각하시진 마시고요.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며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